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요즘 많은 비로 피로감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일요일도 역시 비 소식 있습니다. 오전에 제주도를 시작해서 낮에는 전남, 밤에는 그 밖의 지역까지 확대되겠습니다. 또 대부분 해상에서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 바다 상황 좋지 않은데요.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지수 좋음에서 나쁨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남부 지역은 대체로 나쁨 지수가 떠 있으니까요. 남부 지역에서 출조 계획하신 분들은 다음으로 미루셔야겠습니다. 서해안 살펴보시면 서해안 중부 대체로 지수 좋습니다. 하지만 서해안 남부의 나쁨 수준이 눈에 띄는데요. 바람 초속 14m로 몹시 강하겠습니다. 서해안 남부보다는 비교적 바다 상황 좋은 중부에서 캐스팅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남해안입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빨간 경고등이 켜져 있는데요. 파고 0.7에서 0.8m로 높게 일겠고 최대 풍속도 초속 15m까지 부는 곳 있으니까요. 출조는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동해안입니다. 울진과 포항 모두 물결이 1m가 넘겠습니다. 이 두 포인트보다는 파고 0.2m로 물결 잔잔한 울산에서 캐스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제주도입니다. 추자도에서 나쁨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물결도 높게 일고 강풍도 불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교적 물결 잔잔한 성산포나 바람 강하지 않은 서귀포 찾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제주도에서는 새벽부터 비 소식 있으니까요. 지수 잘 참고하셔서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